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이 학년 전국연합학력평가 해설을 맡은 곽동훈.
명지희입니다. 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해설 강의에서 만났고요. 유월 학력평가, 어, 여러분들 이 해설 강의에 오는 마음이 아주 무겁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시험이 어렵지 않았죠. 선생님 어떠셨나요?
어, 선생님 말씀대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시험이었고 학생들이 조금 자신감을 얻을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선생님은요?
네, 저도 이제 해설 강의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하고 똑같이 풀어봤는데 지난 삼월 학력평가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laughs>
근데 그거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뭐 앞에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또 문학, 독서 모든 영역에서 어, 몇몇 부분을 제외하고는 좀 수월하게 잘 풀어나갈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이번에 좀 여러분들이 살짝 수월하긴 했는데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는 게 있죠. 여러분, 잘 보고 못 보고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예, 잘 보고 못 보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이것도 여러분의 학습의 연장선상입니다. 그렇죠? 얻는 결과만 생각하지 마시고 풀어가는 과정을 함께 저희와 또 복습도 하시고 그걸 연습해야지 성적이 예, 향상되겠죠.
네. 네, 사실 우리가 본 시험은 지금 수능이 아니에요.
예.
그쵸? <laughs> 수능까지 가기 위한 중간 과정이기 때문에 시험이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이 시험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걸 가져가는 게 중요한 거죠. 선생님 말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우리가 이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걸 얻을 수 있을지 네, 그렇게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제가 이제 선생님께서 일, 이 부, 예, 제가 삼, 사 부 해설을 맡게 됐는데요, 여러분. 어, 일, 이 부 좀 어땠나요?
음, 네, 저는 또 특히나 <laughs> 제가 맡은 일, 이 부 파트가 어, 앞에 화법과 작문 사실은 굉장히 쉬웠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쉬운 시험인 화법과 작문에서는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선생님하고 함께하는 이 시간에 어, 나는 문제 다 맞췄으니까 해설 강의 들을 필요 없겠는데? 이런 생각 혹시나 할지 모르겠어요. 선생님하고 공부하면서는 정답이 이거야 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내가 이런 부분에서 시간을 줄여야 되고 어떤 정보가 중요한 거고 어떤 게 출제 요소가 되는 거야 라는 거를 명확히 아는 그런 것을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해나갈 거고요. 그리고 선생님하고 함께 할 부분에서 언어 파트는 조금 그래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음.
그리고 독서 지문 두 개도 우리 독서는 항상 쉽든 어렵든 좀 마음의 짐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독서를 수월하게 읽어나가고 어떤 것이 출제 요소가 되는지를 지문을 읽으면서 파악하는 연습을 선생님과 오늘 확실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제가 이제 삼, 사 부 해설을 맡게 됐는데요.
네.
어, 명지희 선생님도 수능 특강 문학 해설 하셨죠? 예, 예.
네, 제가 수능특강 문학을 맡았었죠.
네, 여러분 혹시 수능 특강 풀어본 학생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네. <laughs>
되게 독특하게 이번 이 학년 문학 쪽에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작품이 연계돼서 나온 작품이 있습니다.
음. 어, 네.
뭐 윤리유곡이라든가 어, 그런 작품도 있었고요. 김광규의 대장간의 유혹 이런 현대시 작품도 연계가 됐었고요.
음.
심지어 선생님 독서도요.
어.
<laughs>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이제 이게 선행학습은 아니죠, 그죠?
네. <laughs> 음, 음.
미리 예습할 수 있는, 충분히 이제 문학과 독서 부분은 여러분이 예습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제 지금의 수능 특강 같은 것도 한번 여러분의 학습 교재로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네.
어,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러분 지금 이 시험 여러분의 결과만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항상 여러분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 그 내일보다 조금 더 나은 그 다음 날, 이걸 만들어가는 게 여러분의 가장 큰 과제고요. 그것을 돕는 게 또 명지쌤과 저의 <laughs> 그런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예.
사실 지금 여러분들의 시기 고이 유월이에요. 그렇죠? 아직 나는 수험생이 아니야 라는 생각 당연히 하고 있겠죠. 하지만 우리 유월 학평이 끝나고 기말고사 지나고 여름방학이 되면 나도 이제 곧 수험생이 되는구나 라고 느낄 겁니다. 사실 곽동훈 쌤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이번 삼 학년의 수능 특강 교재를 강의를 했어요. 그래서 수험생들과 함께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이 여러분을 만나니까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나도 수능 시험 잘 마음에 준비하고 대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오늘 총평에서 꼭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아, 예.
네.
정말 지당하신 <laughs> 말씀이에요.
<laughs> 네.
그죠? 예. 자, 오늘 우리 여러분 앞에 필적 확인란에 뭐라고 돼 있었습니까? 너의 값진 말들로 희망을 노래하라. 오늘 시험이 쉬웠다, 어려웠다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에 쓰여있는 모든 글들, 그리고 여러분이 한순간 한순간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길, 글귀들, 그게 모두 여러분의 희망이 될 겁니다. 그 희망을 명지쌤과 저와 함께 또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어디서 봐야죠?
강의에서 만나야죠.
<laughs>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네, 일 부에서 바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에서 만나요.
예, 우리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